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All the Mod 9 to the Sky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자, 저번 시간에 create를 조금 시작해봤습니다. 일단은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기는 했는데 지금 동력이 굉장히 느리잖아요. 그래서 동력을 조금 빠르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그 작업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몇 가지를 좀 이용을 해보도록 할 텐데, 우선은 증기 엔진 만들어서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 이걸 이용을 하기 위해서는 기계팔이 있으면 조금 더 편할 거잖아요. 그래서 기계팔 만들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증기 엔진이 온전히 작동할 때까지는 여기 있는 이 전기 모터를 조금 사용을 해가지고 보조로 좀 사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만들어 봐야 될 건 이 전기 모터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아이템들이 필요합니다. 자, 보면은 황동판 필요하고요. 구리전선 타래, 그리고 철막대기 capacitor, 그리고 안산암 합금이 있으면 만들 수가 있다고 하죠. 그리고 조합기는 12개 정도 이용을 하는데 지금 설치해 놓은 조합기로 충분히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필요한 재료들을 하나씩 준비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우선은 구리전선부터 조금 제작을 해줘야겠죠. 구리전선은 이런 식으로 구리판을 엔지니어의 전선 절단기를 이용을 해서 자르게 되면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압연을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금속 압축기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기는 한데, 지금 압연을 이용하는 게 조금 더 빠르게 아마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 압연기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건 이런 식으로 안산암 합금, 철판, 축, 그리고 안산암 케이스 정도만 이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아마 금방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재료들은 다 들고 있는 게 있어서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압연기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구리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멀티서버 압착기에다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을 사용을 해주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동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돌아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느리더라도 이 녀석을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구리판 집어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작업을 해주게 될 거고요. 좀 많이 느린 것 같은데 이대로 좀 만들어라고 놔두도록 하고 다른 아이템들을 조금 만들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뭐 필요했던 capacitor나 이런 것들 제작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구리판은 전부 구리전선 만들려 들어갔기 때문에 없죠. 그러면 엔지니어의 망치를 조금 준비를 해가지고 판들을 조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연판은 엔지니어의 망치로 만들 수가 없네요. 구리판 정도는 엔지니어의 망치로 만들 수가 있군요. 이 녀석은 이렇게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아연판은 그러면은 제작을 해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멀티서버 압축기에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아연판으로 만들어주게 될 거고요. 뭐 저거는 저대로 만들으라고 놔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빈전선 타래라고 하는 이 녀석을 준비를 해봐야겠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철판과 철조각을 이용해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철판 같은 경우에는 준비해 놓은 게 조금 있기 때문에 이걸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아연판 정도만 제작하게 되면은 이제 필요한 재료들은 거의 다 준비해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아연판 전부 다 만들어졌으면 이걸 가지고 가서 이제 capacitor로 바꾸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판 두 개, 그리고 redstone 횃불이 들어가기 때문에 횃불은 준비를 해줘야겠죠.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capacitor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안산암 합금 capacitor 황동판 만들었고요. 그러면은 이 구리전선 타래만 준비를 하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구리전선이 다 만들어졌으면은 준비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보면은 이렇게 64개의 구리전선이 만들어져 있고요. 이 이상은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멈춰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꺼내 가지고 구리전선 타래 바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이걸 전부 다 만들게 되면은 16개 정도 제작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전기 모터 바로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녀석 제작을 해 보도록 할 텐데, 여기 철막대기가 들어가군요. 그러면은 철은 좀 많이 있으니까 그냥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가운데다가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 바로 한번 제작을 해 보도록 하죠. 자, 철막대기는 가운데에 이미 넣었고요. 그 다음에 맨 위에는 안산암 합금, 그리고 구리전선 타래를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capacitor를 여기다가, 그리고 황동판으로 둘러주게 되면은 이제 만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넣게 되면은 바로 제작이 되게 될 텐데, 지금 이 조합기에 빈 공간이 있어서 안 만들어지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이 참나무 버튼을 이용을 해서 redstone 신호를 주게 되면은 이제 만들어주게 될 겁니다. 그러면 아이템들을 한 곳에 모아서 이제 제작을 해주게 될 거고요. 이걸 만들게 되면은 이제 조금 더 빠르게 아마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전기 모터 만들었고요. 이제 여기다가 전기를 주입을 하게 되면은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전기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봐야 되는데, 여기다가는 포인트를 이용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포인트를 만들어 주도록 할 겁니다. 자, 포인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흑요석이 필요하기 때문에 일단 흑요석 만들어라고 여기 조금 준비해 놓은 이곳에서 흑요석을 좀 꺼내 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바로 제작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flux point 바로 제작을 해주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flux core 일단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요. 이걸로 포인트 제작을 해주면 되는데 redstone 블럭이 좀 필요하다고 하죠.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모터를 한번 돌려봐야겠죠. 여기다가 전력을 공급해서 모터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랑 속도가 안 맞아서 끊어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조정을 하든지 아니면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물라인 바퀴는 이제 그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네트워크 작동을 시켜주게 되면은 아마 속도가 안 맞아 가지고 이게 부서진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끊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렌치로 여기 끊어버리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바로 전기 모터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거고, 조금 더 빠르게 이용을 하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속도를 한 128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속도 잘 유지를 하게 될 거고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조합기가 도는 걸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거 한번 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여기 조합기를 모터가 막고 있네요. 이러면 조금 곤란할 것 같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옮겨서 설치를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조합기 잘 돌아가고 있고요. 다시 한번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재료들을 전부 다 집어 넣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재료를 전부 다 집어 넣었고요. 그러면 바로 작동을 시키게 되면은 확실히 엄청 빠르게 만들어지는 걸 좀 볼 수가 있고요. 일단 모터 몇 개 정도 준비가 되면은 좀 유용하게 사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 만들 수 있을 만큼의 모터는 전부 다 제작을 해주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을 만큼의 전기 모터 제작을 했고요. 이제 이걸 이용을 해서 제가 필요한 것들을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기계팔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기계팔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좀 해주도록 할 텐데, 여기에는 정밀기계장치라는 녀석을 만들어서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만들 수 있도록 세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정밀기계장치를 만들 수 있도록 장치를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에 이제 필요한 거는 이 기계손이 좀 필요하고요. 아이템 금고를 좀 사용을 하도록 할 거고, 이 벨트를 이용을 해서 이제 회전을 좀 시켜가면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이 기계손부터 제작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 녀석을 만들어 주도록 할 텐데, 여기에는 황동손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황동손 만들어야 되는데 황동판이 필요하죠. 일단은 만들어 놨던 황동판은 거의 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 요거는 이 멀티서버 압착기를 이용을 해서 황동판 많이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계가 조금 느리기 때문에 이 Time in a Bottle을 이용을 해서 속도를 좀 올려주도록 할 거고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주는 걸 볼 수가 있고, 속도가 너무 빨라서 에너지 차는 속도가 너무 따라오지 못하는 걸 좀 볼 수가 있는데, 일단은 에너지를 다 쓰기 전에 황동판이 다 만들어졌네요. 자, 그러면 필요한 기계손을 만들기 위한 황동손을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고요. 한 3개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3개 바로 만들어주도록 하고, 이 녀석을 이제 기계손으로 이렇게 바꿔서 이용을 하면 될 겁니다. 여기에는 저번 시간에 만들었던 전지 튜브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것도 그렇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네요. 자, 그러면 이 기계손과 같이 이용을 해야 될 녀석이 필요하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템 금고라는 녀석을 사용을 해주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 금고 만들 수 있도록 먼저 통을 조금 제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 금고를 간단하게 이렇게 준비를 해보면 될 것 같은데 한 12개 정도 이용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기계손과 아이템 금고 준비가 됐고요. 일단 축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축 준비를 해주도록 하고, 그 다음에 벨트를 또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벨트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말린 켈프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우선 켈프를 좀 키워야 되는데, 이거 안 키우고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죠. 보면은 이렇게 금메쉬에다가 모래를 채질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켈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얻어진 켈프를 가지고 구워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켈프 바로 구워볼 수가 있을 거고요. 이걸 가지고 가서 이제 벨트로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벨트는 그렇게 많이 이용을 하는 게 아니라서 이 정도만 가지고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건 황동 funnel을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황동 funnel을 만들어 주도록 할 거예요. 이 황동 funnel을 만드는데도 켈프가 이용이 되기 때문에 켈프는 계속해서 많이 구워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분류를 하기 위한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목록 필터 트리라고 하는 이 녀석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필터 등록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여기다가 이 벨트 좀 설치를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벨트 좀 설치를 해주도록 할 텐데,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위에다가 이제 기계손들을 이렇게 배치를 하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 이제 동력을 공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만들었던 이 전기 모터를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전기 모터 간단하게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이 정도 동력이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전기를 공급을 해주면 이제 작동을 해주게 될 거고요. 여기다가도 그냥 모터를 설치를 할까요? 뭐 동력을 끌어와서 나눠서 이용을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일단 모터가 많기 때문에 모터를 하나 더 이용을 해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전력을 좀 공급을 해야 될 것 같기 때문에 메커니즘의 이 기본 범용전선 만들어 가서 사용을 좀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쪽에 전력 나오고 있는 게 있으니까 이렇게 전력을 끌어다가 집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전력 잘 들어가고 있고요. 여기서 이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러면은 한번 제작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hopper를 이용을 해서 집어넣어야 되는 아이템들을 저기다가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자, 첫 번째로는 그냥 톱니바퀴, 두 번째로는 큰 톱니바퀴, 세 번째로는 철 조각이 들어간다고 하죠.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해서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톱니바퀴부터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감비나무 판자를 좀 많이 만들어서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그러면은 이 톱니바퀴를 만들 수 있도록 준비가 됐을 건데 축이 준비가 안 됐네요. 축 그러면은 꽤 많이 만들어서 넣어주도록 하고요. 톱니바퀴를 2세트 정도 준비를 해주도록 하죠. 자, 그 다음으로 필요한 건 큰 톱니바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녀석도 2세트 정도 준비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철 조각이 필요하기 때문에 철 조각은 이렇게 준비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hopper 정도만 꺼내 가지고 바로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 여기 위쪽으로 hopper를 간단하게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톱니바퀴, 여기다가는 큰 톱니바퀴, 여기다가는 철 조각을 집어넣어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금판 집어넣어 가지고 제작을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바로 금판 가지고 와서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자, 금판은 여기 있는 이 멀티서버 압착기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준비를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만들어진 금판을 이용을 해서 이제 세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으니까 우선은 금판 하나를 여기다가 이렇게 던져 넣어 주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미완성된 정밀기계장치라고 하는 이 녀석이 만들어지게 되죠. 자, 그러면 이 필터 틀에다가 이거 바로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이 녀석을 다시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 넣어주게 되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조립을 해주게 되면서 이렇게 게이지가 조금 더 찬 녀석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녀석 다시 한번 등록을 해주도록 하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던져 넣어주게 되면은 한 번 더 작업을 해주게 되겠죠. 이걸 총 5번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더 세팅을 해주게 되면은 이제 제가 사용할 수 있는 필터가 완성이 되게 될 것 같네요. 자, 마지막 미완성된 정밀기계 장치 여기다가 등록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금판까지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사용할 준비가 다 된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을 설치를 해서 좀 사용을 해봐야겠죠. 일단은 금고부터 설치를 해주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이용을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아이템을 꺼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황동 퍼널 이렇게 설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은 Shift 우클릭을 해서 집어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될 것 같고, 여기다가는 필터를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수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만 좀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우클릭을 쭉 하고 있으면은 몇 개를 꺼낼 수 있을지 이렇게 세팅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하나씩만 꺼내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씩만 꺼낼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다가 이거 바로 던져 넣어 가지고 완성을 시켜주도록 합시다. 다 완성이 되게 되면은 이제 빨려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금판 4개 가지고 있는 거 이렇게 던져 넣어주게 되면은 바로 작업을 해주게 될 거고요. 들어가서 필터에 일치하게 된 녀석들은 다시 이렇게 나와 가지고 이제 뺑뺑이를 돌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완성된 거는 이제 꺼낼 수 있도록 세팅을 해야 되잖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거치대를 이용해서 꺼낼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자, 아이템 거치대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여기다가도 황동 퍼널을 좀 이용을 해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황동 퍼널 준비를 해준 다음에 여기다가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 꺼낼 수 있도록 황동 퍼널을 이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실패해서 나온 찌꺼기들도 이렇게 얻을 수가 있고요. 완성된 정밀기계 장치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찌꺼기들은 나중에 제가 한 번씩 꺼내면 될 것 같으니까 완성된 것만 꺼낼 수 있도록 이렇게 등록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금판을 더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계속 만들어주게 되겠죠. 자, 그러면 만들어진 금판 조금 있기 때문에 이거 여기다가 던져 넣어주게 되면은 이제 작업을 시작하게 될 거고요. 다 만들게 되면은 이제 알아서 제가 필요한 정밀기계 장치를 잘 만들어주게 되긴 할 겁니다. 근데 아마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조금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조금 채워줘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정밀기계 장치 잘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걸 꺼내게 되면은 이렇게 23개 완성이 된 걸 좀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 이 정밀기계 장치를 이용해서 기계팔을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계팔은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볼 수가 있고요.
일단 하나 정도만 있으면 증기 엔진을 이용을 하는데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기계팔을 이용을 해서 이제 증기 엔진을 조금 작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시간이 너무 많이 <laughs> 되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증기 엔진을 좀 작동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죠. 아마 증기 엔진을 그냥 create 모드만 가지고 작동을 시키는 것보다는 훨씬 간단하게 작동을 시킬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오늘은 증기 엔진을 작동하기 위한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일단은 이 기계팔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좀 해봤고요. 이 기계팔 만드는 동안 사용을 할 전기 모터도 좀 제작을 해서 사용을 좀 해봤죠. 그냥 전기 모터만 사용을 해가지고 이용을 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create 모드의 최대 동력 생산 장치를 좀 만들어 보는 건 좋을 것 같아서 그것까지 좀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그럼 안녕.